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잠언 삼십 번째입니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오늘 함께 같이 읽을 말씀은 잠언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미련한 아들은 어머니의 근심거리이다. 부정하게 모은 재물은 쓸모가 없지만 의리는 죽을 사람도 건져낸다. 주님은 의로운 생명은 주리지 않게 하시지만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신다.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부유하게 된다. 곡식이 익었을 때에 거둬들이는 자 아들은 지혜가 있는 아들이지만 추수 때에 잠만 자고 있으면 부끄러운 아들이다. 앞장에서는 지혜의 원리적인 측면과 특별하게 이 젊은이들이 음행에 빠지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것에 대한 초점이 맞춰졌다면, 이제부터는 구체적인 어떤 예들을 통해서 대조를 함으로 어, 지혜를 수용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일 절, 이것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다시 솔로몬의 잠언이다 라는 말이 등장했죠. 이것은 바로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하는데, 지혜로운 아들은 지혜를 통해 얻어진 통찰력과 탁월한 성품으로 부모의 영광이 드러나게 한다라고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 절, 부정하게 모은 재물은 쓸모가 없지만 의리는 죽을 사람도 건져낸다. 여기서 부정하게 모은 재물과 의리가 대조되는데요. 부정하게 모은 재물은 육체적인 안락과 감각적인 쾌락을 가져오게 하지만 이러한 일시적인 행복은 궁극적으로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의리, 이 글의 대적법을 좀 우리가 고려하면 합법적인 수단으로 얻은 재물로 남을 구제한다라는 뜻이겠죠. 어, 우리가 재물을 구할 때 어, 나의 사리 사욕을 위하여 또 불법을 행하며 어, 이렇게 재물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람을 올바로 대하며 어, 정직하고 합법적인 수단을 통해 재물을 얻는 것은 남의 생명을, 죽을 사람의 생명을 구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삼 절 주님은 의로운 생명은 줄이지 않게 하시지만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신다. 의인은 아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영적, 육체적 삶에 결핍이 없지만 악인은 재물을 심하게 탐함으로 그 사리 사욕으로 말미암아 삶이 핍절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육 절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부유하게 된다. 여기서 손이 게으르다라는 것, 게으른 사람이란 것은 주먹을 쥔 손이란 뜻으로 아무 일도 하려 하지 않는 사람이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펼친, 펼친 손으로 활력 있고 근면한 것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되어집니다. 어, 부지런한 사람은 부족해 된다. 이것은 합법적인 그런 활동과 어, 열심히 땀을 흘려 살아간 삶의 대가겠죠. 오 절 곡식이 있을 때에 거둬들이는 아들은 지혜가 있는 아들이지만 추수 때에 잠만 자고 있으면 부끄러운 아들이다. 제철에 곧바로 추수하는 부지런한 자는 지혜롭지만 추수 때 자는 자, 무슨 말이냐면 제철에 할 일을 미루고 나태하고 무기력하게 지내면 부끄러움을 당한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어, 그 일 절에서 오 절에 어, 솔로몬이 재물에 관련한 얘기를 계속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솔로몬이 말한 것처럼 의로운 재물, 그리고 어, <laughs> 그 부지런한 손, 그리고 제때에 맞는 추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수용하여서 지혜로운 어, 부의 축적이 여러분들의 삶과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사람은 곽지연 자매님입니다. 지연 자매님은 선희 자매님이 저희 교회로 인도한 자매님이죠. 결혼해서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 지인, 지연 자매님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예배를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현장에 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이 좀 생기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곽지영 자매님에게 오늘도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지혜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하게 재물에 관한 지혜를 우리에게 솔로몬이 알려주고 있는데, 하나님, 저희가 의로운 행동과 또 부지런한 손과 제철에 만든 그런 활동으로 말미암아 정말 정직한 부를 축적하여서 남의 생명을 구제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현자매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정말 그 지현자매 인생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더 중요함과 하나님에 대한 더 갈망이 일어나게 해주셔서 현장에서 주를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